대박을 낼 우리 주인공들입니다. 네, 앞쪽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네, 우선 배우분들 오셨으니까요. 배우분들 먼저 한번 살짝 한번 보시죠. 네, 남자 분들 살짝 보시고, 네, 두 분은 네, 살짝 한번 짧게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남자의 사랑을 이제 받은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하고요. 또 너무나 훌륭한 두 배우와 또 평상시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배우랑 사랑을 받는 두 남자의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또 많이 설레고요. <laughs> 그리고 또 보시는 여성 시청자분들이 저로 이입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을 느끼셨으면 좋겠다. 근데 전 장근석 씨는 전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대길이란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거칠고 남성스럽고 이런 모습이 제가 평상시 생각했던 이런 선배님의 그런 약간 비주얼적으로 뭔가 꽃미남 같은 그런 것과 너무나 또 다른 느낌을 또 받아서 굉장히 새로웠고요. 또 여진구 씨는 저보다 이제 나이는 동생이지만 굉장히 열정적이고 진지한 모습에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시선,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반대편도 봐주시죠. 네. 파이팅! 대박! 네. 네, 시선을 좀 예, 좌측부터 예, 보시고 가운데.